우리는 삶에서 끊임없이 선택을 한다. 어디에 투자할지, 누구와 함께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고민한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가 내리는 대부분의 결정은 확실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이루어진다. 앞날은 알 수 없다. 사건은 우연히 발생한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주 묻는다. 백신을 맞으면 정말 코로나에 안 걸릴까? 걸릴 수도 있다면서 왜 맞아야 하지? 안 맞아도 안 걸릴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질문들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불확실한 세상에서 방향을 찾으려는 시도다. 그리고 이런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나침반이 되는 이론, 바로 확률이론이다. 대전제 세상은 확률로 움직인다. 우리는 종종 세상을 절대적인 법칙으로 이해하려 한다. 하지만 실제 세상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다. 자연현상도 인간의 행동도 사회의 변화도 모두 확률의 지배를 받는다. 돌멩이를 손에서 놓으면 대부분 아래로 떨어진다. 하지만 우주공간에서는 그렇지 않다. 입자는 벽을 통과하지 않지만 양자역학에서는 터널링이 일어난다. 엔트로피는 항상 증가한다고 배웠지만 이 역시도 거의 대부분 그렇다는 의미에 가깝다. 이처럼 과학이 말하는 법칙은 대부분 확률적 법칙이다. 그리고 그 확률은 우리 삶의 선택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우리는 매일 확률 위에서 산다. 사고사보다 자연사 확률이 더 높기에 우리는 매일 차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간다. 그 선택이 위험이 없는 것이 아니라 위험이 낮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행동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복권에 당첨될 확률이 800만 분의 1임을 알지만 그래도 복권을 산다. 그건 확률이 0이 아니기 때문이다. 작은 가능성에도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인간이다. 하지만 동시에 더 높은 확률에는 이상하게 둔감하다. 백신으로 위중증 확률이 낮아진다는 과학의 말엔 의심을 품는다. 감정은 때때로 통계를 이긴다. 하지만 이성은 언제나 확률을 근거로 판단한다. 소전제 백신은 위중증 확률을 낮춘다. 코로나19 팬데믹 당시 가장 많은 질문이 백신에 대한 것이었다. 백신을 맞으면 정말 코로나에 안 걸리는가? 맞아도 걸릴 수 있다면 왜 맞아야 하는가? 안 맞아도 멀쩡한 사람 많던데 그럼 안 맞아도 되는 거 아닌가? 이 질문들에 과학자들은 명확하게 대답하지 않는다.
대신 그들은 확률을 말한다. 백신을 맞아도 감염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맞지 않은 경우보다 감염 확률이 낮고 무엇보다 위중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확연히 낮아집니다. 이것이 바로 과학의 방식이다. 확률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설명. 그리고 그 데이터는 전 세계 수많은 병원과 연구소에서 수천만 명을 대상으로 수집된 것이다. 실제 통계를 보자. 3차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은 미접종자에 비해 중환자실 입원율이 현저히 낮다. 사망률 또한 급감한다. 이건 단지 추정이 아니라 통계로 확인된 사실이다. 백신이 감염 자체를 100% 막아주진 않지만 최악의 사태로 이어질 가능성을 낮춰주는 것은 명백하다. 즉, 백신은 예방약이라기보다 확률적으로 위험을 줄여주는 보호막이다. 결론, 백신을 맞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다. 이제 우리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다. 세상이 확률로 움직인다면, 그리고 백신이 위중증 확률을 낮춘다면 우리가 선택해야 할 길은 명확하다. 확률적으로 가장 안전한 쪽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합리적인 판단이다. 과학은 언제나 말한다. 확실하지 않아도 가능성이 높은 쪽을 택하라. 그것이 과학의 언어다. 그것이 삶의 기술이다. 우리는 항상 100%를 원한다. 하지만 현실은 언제나 100%가 아니다. 우리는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가장 가능성 있는 길을 걸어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백신을 맞는 것이다. 모든 것을 막기 위해서가 아니라 최악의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다. 우리는 확률 위에서 살고 있고 과학은 그 확률의 언어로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한다. 그 방향이 바로 백신 접종이라는 선택이다. 연역법을 이용한 글쓰기 책, 글쓰기의 기본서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